안녕하세요. 나라에서 제공해주는 집 소식을 매일매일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LH에서 공공전세 입주자를 모집한다고 하는데요. 그 내용 알아볼게요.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 놓으시면 집 소식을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에서 보도자료가 나왔는데요. LH에서 공공전세주택 579가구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내용 알아볼게요. 우선 공공전세주택은 전세대책의 일환으로 지난해부터 신규로 공급되는 주택인데요. 시중 전세가의 80에서 90%의 임대보증금을 납부하면 월 임대료 최장 6년까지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총 3차례 모집했는데요. 평균 경쟁률이 23대 1 정도 나왔어. 시도별로 공급하는 호수를 보면 서울 108가구, 인천 53가구, 경기도 330가구, 부산 25가구, 대구 49가구, 광주 2가구, 대전 1가구, 충남 1가구, 전북 10가구입니다. 호별로 실사용 면적은 56제곱미터에서 116제곱미터이고요. 임대보증금은 1억 2천만원에서 4억 3천만원 수준이라고 하네요. 신청 자격 및 방법을 보면 모집 공고일인 4월 28일 기준 무주택세대 구성원으로 소득 및 자산 기준을 보지 않습니다. 신청자 본인의 주민등본상 거주지가 위치한 모집 권역에 한해서 신청할 수 있고요. 공고별로 1세대 1주택 신청이 원칙입니다. 가구원 수별로 3인 이상인 경우 1순위, 2인 이하인 경우에는 2순위 자격이 부여되고요. 상세 모집 공고의 내용도 빠른 시간 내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표는 지역별 공급 일정인데요. 모집 공고는 모두 4월 28일 날 났고요. 신청 접수일은 서울 5월 9일부터 11일까지, 인천 9일부터 11일, 경기 9일부터 11일, 부산 울산 5월 16일부터 18일, 대전 충남 9일부터 11일, 전북 16일부터 18일, 광주 전남 16일부터 19일, 대구 경북 11일부터 13일까지입니다. 결과 발표일은 6월 초부터 7월 중순까지 이어지고요. 입주는 7월 이후부터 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댓글과 더보기란에서 큰 글씨로 보실 수도 있으니까요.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 각 지역별로 상세한 모집 공고의 내용은 최대한 빨리 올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